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티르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오로라, 신챔프 오로라, 오로라를 한번 해볼 거고요. 일단 스펠은 점멸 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장비 플랜은 이 두 번째 스킬로 제가 이제 한번 짜봤는데 뚜벅이라서 신속의 장화를 가는 거고요. 신속의 신발을. 자, 이 템트리 가고 이, 인장은 마법 인장 갑니다. 자, 일단 기본 스킨은 그냥 이런데
Listen to the so- listen to the sound of snowing.
이거는 아주 딱 봐도 숲속에 뭔가 그런 느낌이죠. 아, 보송송님, 어, 저기 포켓몬이네. 포켓몬. 포켓몬님들. 피추, 포니타, 파이리. 자, 일단은 오로라가 되게 사기적인 챔프로 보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한판 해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여러분. 네. 일단 더 써봐야 알겠지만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일단 첫 템으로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삼백 원이니까 이거 두 개, 아니 하나만 사자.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하나만 사고,
Come with the wind.
일단은 이렇게 모든 스킬에 슬로우가 이동속도 감소 스킬이 달려 있어요. 여러분, 얼음 스킬을 쓰는 그런 캐릭터라서 모든 스킬에는 이제 이동속도 감소 스킬이 달려 있습니다.
Ice doesn't fear.
자, 그리고 한번 쓸 때, 스킬을 쓸 때마다 여기 마나 아래 보이시면 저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어, 서리 에너지. 서리 에너지가 차는데 이 서리 에너지가 이렇게 빨갛게 되면은 모든 스킬에서
Rage on, hurricane.
뭐라고 해야 될까? 얼린다고 해야 되나? 얼리는 스킬이 돼요. <laughs> 그 스킬이 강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이 됐을 때 스킬이 강화가 됩니다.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이렇게 얼려져요. 그것도 이제 범위고요.
Ice doesn't fear.
범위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요.
Come with the wind.
일단 캐릭터 음성만 들어도 뭔가 조금 어, 영롱하다는 느낌이 조금 드는데,
Rage on, hurricane.
저렇게 마나가 그렇게 많이 안 다네. 캐릭터 자체가 어, 마나가 그렇게 많이 안 다네요.
Ice doesn't fear.
마나가 그렇게 많이 안 달아서 딜 견제하기에 굉장히 좋은 캐릭터 같은데요.
First blood!
Nice! 어우야, 얼리는 거 아주 깔끔하, 깔끔하다, 깔끔해. 자, 궁극기는 지금 보셨으면 알겠지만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스킬입니다.
Rage on, hurricane.
데미지 자체는 두 번째 데미지가 훨씬 세네요. <laughs> 사이리님 보세요. 오, 오로라 사러 갑니다. 오로라 진짜 사기죠, 이거. 진짜 좋은데. 음. 딜 진짜 세다.
Rage on, hurricane.
두 번째 스킬 마스터하면은 딜 엄청 셀 것 같은데?
An ally has been slain.
Ice doesn't feel.
근데 이게 사기가 뭐냐면 여러분, 이 stack을 쌓을 때 그냥 굳이 뭐 미, 적 영웅을 맞추지 않아도 이게 stun이 된다는 게 정말 사기입니다.
Come with the wind.
이게 약간 오로라가 지금 굉장히 사기인데 약간 nerf를 시킨다는 가정이 어떤 식으로 nerf를 시키면은 좀 밸런스가 맞을 것 같으면 그냥 이렇게 스,
Stronger than yesterday.
An enemy has been slain.
스킬을 썼을 때는 stack이 차면 안 돼, 이건.
Double kill.
Ice doesn't feel.
와, 딜 봤어요?
You have slain an enemy.
Nice.
Come with the wind.
오우, nice다. 이건 진짜 엄청 세다. 진짜로 사기인데
Want some ice?
어, 되게 좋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범위가 근데 말이 안 돼요. 진짜 이게 한타 잘만 사용하면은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유도라 그 이상?
Follow your heart.
유도라 그 이상이죠, 이거는.
Want some ice?
어, 야, 여기서 대기 타가지고 딱 키클로페스 잡아버리면 깔끔하잖아. 아, 까비다, 까비다. 진짜 까비다. 아깝네. 점멸 아니었으면 무조건 잡는 건데 딜은 엄청나죠, 진짜로.
An enemy has been slain.
이 두 번째 스킬이 엄청 센 것 같아. 어, 진짜 엄청 세다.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오로라 이거 분명히 좋은 캐릭터는 맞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진짜 어떻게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예요, 이거는.
Killing spree.
얼리기만 해도
You have slain an enemy.
두 번째 스킬이 진짜 강력하네. 뚜벅이라서 이게 좀 이동속도를 좀 올리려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Stronger than yesterday.
이런 거는
Walking
여기까지, 여기까지. 딜교 여기까지. 쿨감 가면 이건 미쳤다리야. 이건 미쳤다리야 진짜. 쿨감 가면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너무 세니까 이거 뭐 오버밸런스죠 이거는.
Mega kill!
근데 뚜벅이라서 진짜 초반에 말리면 끝까지 말릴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물론 한타에는 굉장히 좋지만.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Small and white.
Launch attack!
자, 공격 딱 할 준비 하라 그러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스턴 바로 이렇게. <gasps> 데미지는 진짜 미쳤는데?
Killing spree!
데미지 미쳤죠 진짜로 이거?
Stronger than yesterday.
얼리고.
Killing spree!
와, 데미지는 진짜 미쳤다. 여러분 이거 오로라 너무 좋네요. 와, 진짜 오로라 너무 세다.
Victory!
엠브이피 아닌 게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뭐 딜량도 일 등이야. 봐봐, 엄청나게 센 거잖아요 여러분들. 견제하기도 좋고 마나가 별로 안 들어서 사정거리도 길고 거기에 확정 스턴까지, 스턴이 아니더라도 슬로우까지. 이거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 오로라
Listen to the sound of snowing.
굉장히 멋있게 딱 나와서 으아! 해가지고 자기의 앉는 의자를 이렇게 만드네요. 기본 스킨 한 번 더 보고
Listen to the sound of snowing.
아주 요염하게 나와서 으아! 이렇게 하면은 딱 의자가 나오고요. 거기에 앉아버리는 이 엘사 같은 느낌의 스킬을 사용하는 오로라 신챔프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